안녕하십니까. 마이바씨 회계이야기 마이바입니다. 오늘은 한국에 상장된 중국 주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과거에 상장 폐지된 중국 고섬에 대해서 케이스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한국에 상장된 중국 주식은 아예 관심 자체를 안 둡니다. 안 두고 그래서 투자 자체를 안 해줘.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들 자체 중에서 좀 이렇게 낯설어요. 회사 이름 자체가 <laughs> 안 들어본 회사들도 많고, 이렇게 보면 거의 대부분이 위에 보면 상장 폐지가 된 회사들이에요. 위에 보면 상장 폐지가 된 회사들이고, 지금 여기는 최근에 차이나 그레이트는 의견 거절로 인해서 거래 정지가 됐고, 이스트 아시아 홀딩스 같은 경우는 감사인 미선임으로 인해서 거래 정지가 됐어요. 이렇듯 한국에 상장된 중국 주식들 같은 경우는 계속 리스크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 리스크가 확률이 상당히 높게 나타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굳이 이 섹터에 투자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관심도 두지 마시고 아예 무시를 하셔요. 굳이 여기 <laughs> 들어가서 뭘 하겠다고 이런 종목들에 투자하는지 모르겠어요. 가급적이면 한국에 상장된 중국 주식들은 아예 무시하시라. 왜 무시를 해야 되는지 한번 우리 중국 고섬이라는 회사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중국 고섬 같은 경우는 그 중국 섬유업체를 자회사로 둔 지주회사예요. 지주회사. 그래서 원주, 즉 원주식이 싱가포르에 상장이 됐어요. 2009년도에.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DR, 주식 예탁증서가 상장이 된 거죠. 그리고 중국 저장성과 복건성 등의 소재를 둔 자회사는 섬유 원단 분야에서 중국 내 시장 점유율 3위의 대기업입니다. 대주주는 차이나 석세스고, 싱가포르에는 소수의 인원만 근무하는 지주회사로 존재하고 있고, 실제 사업은 중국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중국 회사라고 보시면 돼요. 2011년 1월에 국내 주식 시장에 DR 형태로, 주식 예탁증서 형태로 상장을 합니다. 상장 주관사는 대우증권이죠. 2011년 3월 21일 날 싱가포르 거래소에 하루 동안 5천만 주 매도 폭탄이 발생합니다. 5천만 주 매도 폭탄이. 3월 24일 날 이제 공시가 나타나요. 싱가포르 거래소의 공시가 어떤 공시냐면, 현금 잔액 외부 감사 중이고, 그리고 대규모 투자 관련 세부 내역을 확인 중이라는 그러한 공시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2011년 5월 달에 회계법인 언스트앤영이 감사 의견 거절을 합니다. 2011년 7월 1일에 회계법인 프라이스 워터하우스 쿠퍼스의 특별감사 결과를 발표합니다. 특별감사라고 결과를 발표하는데 그 감사의 결과는 뭐냐면 2010년 말 자회사의 보유 현금이 11억 위안이 재무제표에 기록되어 있는데 실제 현금 보유액은 1억 위안 미만이라는 거예요. 11억 위안이 재무제표에 기록되어 있는데 실제는 1억 위안 미만이라는 거죠. 그리고 또 부채가 실제보다 1억 위안, 즉 약 220억 원 축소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2011년도 10월 달에 감사 의견을 거절하고 이후에 재감사에서도 의견 거절이 되어서 상장 폐지가 됩니다. 이 중국 고섬 같은 경우는 처음에 싱가포르 회계법인 EYS 회계사가 중국은행, 중국 최대 은행인 중국은행과 중국교통은행에 직접 방문을 합니다. 직접 방문을 해서 뭐냐면 은행 서류를 수령을 해요. 우리가 보통 이제 그 재무상태표에 현금 있잖아요. 현금이라든지 여러 가지 금융상품이 있다면 이 현금들을 잔고증명서를 은행으로부터 받는 거죠. 받는데 이 서류가 가짜예요. 어떻게 가짜라는 걸 아냐면 담당 회사가 다음에 우연한 기회에 은행 앞을 지나다가 다시 해당 지점을 방문을 해서 그 전에 그 담당자 면담 요청을 합니다. 그런데 그 은행에 그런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자, 이것은 뭐냐면 최소한 은행과 회사 측 일부 인사들이 공모해 부정을 저지른 것으로 추측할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회계사가 그 은행에 가서 처음 잔고증명서를 요청했을 때 은행 내부에서 은행 유니폼을 입고 창구에서 은행 서식으로 된 가짜 잔고증명서를 전달했잖아요. 그것은 그 은행 그 창구에 있는 사람들과 공모를 하지 않으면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가짜 서류를 그때 그런 식으로 줬다는 거죠. 참 이 정도로 아주 막장이에요. 이 정도로 막장이라는 거죠. 우리가 보통 그 현금이 회계법인이 회계감사할 때 이 현금 있잖아요. 현금은 어떤 식으로 확인하면 은행에서 잔고증명서를 통해서 확인을 하는데 이 잔고증명서가 가짜라면 뭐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재무제표 이 자체를 신뢰할 수 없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제 특별감사를 시작하는데 중국 고섬의 최고 경영진과 재무 담당 직원들이 일제히 퇴사를 하고 경영진이 도주하기 전에 회사 회계 기록을 모두 불태웁니다.
<laughs> 그리고 이게 우리 상장 주관사가 대우증권이잖아요. 그러면 대우증권에서 중국의 감독당국에 뭐 여러 가지 요청을 하죠. 조사해달라고. 그러는데 아직도 조사활동 허가를 안 해줬어요. 그렇죠. 이거는 거의 뭐 중국 당국과 <laughs> 공산당 관련된 사람들과 이 회사 경영진과 뭐 은행들, 이게 공모가 이루어졌다는 하나의 추측할 수밖에 없어요. 이 정도로 막장이에요. 막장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좀 이쪽 관련된 출신 회사들이 좀 많아요. 복건성이나 이런 또 절강성 쪽에 관련된 회사들이 좀 이렇게 상장 폐지되는 회사 케이스가 많아요. 그러면 이쪽에 무슨 커뮤니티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커뮤니티가 한국에 이런 식으로 상장을 해서 돈을 딱 긁어 모은 다음에 이렇게 튀면 <clears throat> 아무 문제 없어. 돈 최소한 최단기간에 많이 벌 수 있다. 이런 어떤 하나의 좀 커뮤니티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clears throat> 우리나라 국민들이 어떻게 보면 호구 역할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가급적이면 한국에 상장한 중국 주식들은 아예 거들떠도 보지 마십시오. 내가 거들떠 보는 순간 호구가 된다. 이제 그런 생각만 하십시오. 오늘은 이상입니다.